Dark noises fill the air, but the little candle presses on.
기묘하고 암흑의 소음들이 공기를 가득 메웠지만 꼬마 양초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자신이 늘 그 참 진취적이고
덴덴 오빠 근데 이거 뭐하는 게임이에요.
그런 게 중요해? 나랑 같이 있으면 된 거 아니야? 그런 게 중요합니까? 몰라도 돼요. 저만 바라보세요. 넌 나만 바라봐. 이거 뭐 몰라요. 그냥 배경입니다. Wallpaper Engine이에요. <laughs> Wallpaper Engine 양코 캔들맨 버전입니다. 띵동 띵동. 자신을 너무 믿으면 안 돼요, 사람들이. 아, 나는 참 열정적인 사람이고 항상 진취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와, 양초에 불이 붙네. 정말 갓게이야. 눈이 호강하는걸. 이불 깔고 봐야겠다. 눈이 감기네. 그냥 꺼야겠다.
그건 갓게이라고 한 줄 알았는데 꺼야 되겠다고. 그럴 틈도 없을걸. 이불 깔고 눕는 순간 그냥 자신이 컴퓨터를 켜놨다는 사실도 잊어버리고 자게 될 겁니다. 그냥 주무시죠. 컴퓨터 끌 겨를이 어디 있습니까? 왜 자꾸 컴퓨터 끄고 자려고 해, 외롭게. 사이로 빠진다. 그나마 님들이 잘 때 내가 이렇게 말이라도 속삭여 줍니까? 덜 외롭잖아요. 다들 외로워서 방송 보는 거 아니야? 집에서? 아니 진짜 리얼 재밌는 거 보고 싶으면 다 코미디 빅리그 보러 가라고. 지금 여기서 웅이 아버지, 웅이 어머니 이런 걸 기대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방송에. 그죠? 외로워서 켜둔 거 아닙니까 모두? 코빅 재미없어? 코빅 꿀재밌나? 요즘도 코빅 보는데. KAKAOTV 같은 경우에 그 제휴돼 있잖아요, 코빅이랑. 제휴돼 있어서 그 계속 채널 나오잖아. 그냥 맨날 보는, 오늘도 봤는데 방송 켜기 전에.
우리 덴덴 오빠한테 뭐라 하지마세요. 우리 덴덴 오빠와 50분 고다와세요.
근데 왜 자꾸 저보고 오바라고 하세요? <laughs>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잖아요.
닥쳐.
<laughs> 안 닥쳐. 싫어. 내 방송에서 내가 닥치면 어떡해.
후끈후끈 달아올랐는데 이 친구 어떡하지? 지금이야! 이 정도 퍼즐은 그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지? 퍼즐이란 장으로 머리를 써야 되는데 그냥 지나가니까 다 되는데. 용감한 꼬마 양초가 행진하였다. 놀랍게도 두려움은 모두 사라졌다. 갑자기 Slay the Spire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죠? 갑자기 탑을 오르고 싶으시네. 푸시. 프람보. <laughs> 아니 근데 은근 프람보 끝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이 있네. 의외인데. 내 방송 그런 방송 아니었지 않아? 아, 그런 방송이 뭐 무슨 방송이야? 그러니까 켜놓고 자긴 자는데 그 나름 켜져 있을 때는 좀 자극적인 걸 원하는 그런 사람들 아니었어? 항상 새로운 게임을 원하고. 의외로 그 루즈하고 내가 욕하면서 했던 게임을 보고 싶어하네. Is this interesting? 관대하다가 영어로 뭐지? Generous인가? Actually is poop game. 이거 뭐야? 어떻게 지나? 아, 이거 땡기는 건가? 아, 됐다 됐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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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키를 좌로 돌리니까 배가 옆으로 기울면서 이게 이렇게 떨어지네. 뭐라고요? 내가 욕하면 갓겜이라고? 왜? 욕먹을 만한 게임만 욕하는데. 이거 왜 오랜데? 세모, 네모, 동그라미. 쉽네요. 세모, 네모, 동그라미. 아, 돌아. 큰일 났다. 퍼즐이란 것이 시작된다.
내가 싫어하는 퍼즐. 시간을 쓰는 퍼즐. 머리를 쓰는 퍼즐이 아니라 막 이동해가면서 뭐 누르고 누르고 해서 시간을 써야 되는 퍼즐. 이런 거. <laughs> 역시 모기업 직원, 외국인과의 소통. 아, yes, it's just like candle. Just candle game. 돌아간다 이거. 잠깐만, 세모 아니었어? 처음에 눌러야 되는 거? 이게 아니잖아. 세모, 네모 동그라미였나? 그럼 여긴 어떻게 지나가지? 어! 잔인하구만. 아니야, Twitch 대한 게 아니라 지금 카카오에 제 방송에 무려 외국인이 있다고요. 글로벌한 방송이에요, 제 방송. Twitch에 로이가 있다면 카카오에 마리가 있다. 메리구나. 메리의 딸이 파이널 판타지 15을 좋아한다고 아까 그랬어요. 일로 못 지나갈 텐데, 이래도. 이거 일로 돌려도 못 지나갈 것 같은데. 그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이 반대로 하자고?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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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아, 맞다. 님들. 지금 혹시 컴퓨터에 앉아 계신 분들 <laughs> 중에서 헌트 쇼다운을 신청하신 분이 계시다면 헌트 쇼다운 클베 당첨됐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 아, 헌트 쇼다운 하고 싶어. 헌트 쇼다운 확인 좀 해줘. 아, 나도 안 됐어. 클베 저기 안 와. 어떡하지?
지금이 아니야.
아니, 다들 영어를 잘하잖아.
지금이야. 오케이.
나 이제 영어 도내하지 말아야겠다. 님들 평소에 그렇게 글로벌하게 놀 수 있는데 왜 타수드립만 쳤어요? 이제 안심하고 한글 색드립에 전념해야지.
오케이. 굳이 색드립으로 가야 됩니까? 그걸 굳이? 그냥 드립은 안 되는 겁니까? 네모, 그 다음 네모네. 라다따. 오늘도. 아, 왜 안 들어가? 아, 시카고에 <laughs> 메리는 시카고에 산대. 로이는 뉴욕에 산다 그랬는데. 뉴욕. 뉴욕. 따따따라따라따라. 뉴욕이랑 시카고랑 어디가 잘 사냐고 물어보면서. <laughs> 크흠. 그러니까 요즘 내가 로이랑 소통을 안 해줘서 로이가 잘 안 보인다. 뭘 당첨돼? 뭘 당첨돼? 메일 왔다고요? 메일 누가? 누가? 메일 왔음? 사토아쿤! 사토아쿤! 진짜로? 나 그거 빌려줄 수 있습니까? 사토아쿤! 그럼 오늘 우리 헌트 쇼다운 하는 거야? 그런 거야? 오늘 입으로 헌트 쇼다운 가는 거야? 코드가 메일로 왔어? 그럼 우리 오늘 헌트 쇼다운 하는 거야, 다 같이? <laughs> 스펠포스 무새가 있어, 이 방에 자꾸. <laughs> 야, 스펠포스 천천히 해도 되잖아. I'm moving back to Florida soon, top. Oh, really? Florida. Last year I went to the California and San Jose.
I like America. Great America again. Great America. 아, 그러면은 잠깐만. 사타님, 세토아님 저기 저요? 산호세 전시하러 갔었어. 작년에. 그게 작년 맞나? 재작년인가? 재작년이다. 재작년. 작년이 아니라. 뽀로로롱. 혹시 풀친으로 저한테 그러면 코드를 주시면 제가 치킨 한 마리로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오늘 헌트 쇼다운 우리 가는 겁니까? 가는 거야! 그런 거야! 헌트 쇼다운 가버렸. 뭐 두 마리라니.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치킨 두 마리면 내 어제 하루 종일 방송에서 번 시급이란 말이야. 시급이래. 1급이란 말이야.
이보세요 선생님. 미국 사시는 양반한테 미국이 가장 창피해하는 사람 흉내를 내면 어쩝니까? I'm sorry, Mary. This person is rude. I apologize. 호이.
<laughs> 왜? 한나라의 수령님을 왜 부끄러워한대? 거대한 철문을 강제로 돌려. 배 키도 양초의 탐구를 막을 순 없었다. 배 키. 아, <laughs> 여러분 댕댕 헌트 쇼다운 하는 거 보고 싶습니까? 그럼요. 헌트 쇼다운 한번 갑시다. 여러분들. 가자! 헌트 쇼다운 가자! 가자! 오! 갑시다. 신작 게임 한번 하러 가죠, 여러분들. Korean show. Korean show? Like K-pop star? Or Comedy Big League? K-pop 한국 쇼가 뭐가 있지? 나도 안 보는데 한국 쇼. 어마 이건 꼭 켜야 해. 푹, 푹, 푹 불 꺼지면 내려가고 달려가고 뛰어넘고.
점프, 점프, 점프. 한국에서 아직까지 헌트 쇼다운 방송을 하시는 사람이 없었어요. 어제까지는. 오늘은 모르겠다. 그 기회를 제게 주신다면 제가 친박기업 BHC에서 <laughs> 제공하는 BBQ, 아니 BHC 맞아? BHC에서 제공하는 황금 올리브 반반으로 하토아님 배를 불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워. <laughs> 괜히 K-팝 얘기했다. 뭔가 Do you like 김치 물어본 느낌이야. Yes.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되게 이런 게 이쁜데 나름. 프리앗 프리앗. 이제 앞으로 나 글로벌한 방송을 위해서 외국어도 좀 섞었을까 할 때. Fire! 저거 뭐야? Spider. 아, 친박은 BBQ야? 그렇지. BBQ에 황금 올리브가 BBQ지, 맞아. 예. BBQ 황금 올리브 반반 황금 올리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일 내용 복구해놨다고요? 오, 점프. 아, 감사합니다. 풀신으로 보내주셨나요? 제가 그러면 확인을 하고 2부 헌트 쇼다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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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2부. 아, 아직 보내기 전임. 배 키도 양초의 탐구를 막을 순 없었다.
챕터 4 저 너머의 세계.
헌트 쇼다운이란 게임이 뭔지 몰라서 잠깐 찾아보고 왔는데 조지고 부시는 게임이네. 역시 댕댕이와 나는 통하는 게 있어. 우린 역시 한 몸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조지와 부시? 그건 불편하군요. 외국인 방송인이 있는데 조지 부시 얘기를 해?
With the abandoned ship behind him, the little candle goes forth towards the lighthouse.
조지 부시. 와, 이게 이쁜데? 불신 확인하라고요? 아, 좋습니다.
An exotic land awaits up ahead, lush and full of wonders.
좋습니다. 그럼 좀 이따가 2부는 한국 최초 헌트 쇼다운 방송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But beware the dangers that lie hidden beneath its beauty.
지금 당장 외신, 그리고 뭐 인벤, 그리고 나이스게임 TV, 그리고 빨리 저기 어디야 뭐 DC 뭐 빨리 다 저기 광고 때리세요. 2부에 한국 최초로 헌트 쇼다운 방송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그 방송. 지금 빨리 환불하고 하자고. 아, 잘하고 있잖아. 이거 1부 재밌구만. 왜. 빨리 TV KBS에 제보하세요. 공중파 한번 타보자 이 기회에. 한국 최초로 헌트 쇼다운을 하는 개방송. I'm Korean number one. I'm top of the Korean streamer. 아니, 우리 헌트 쇼다운 기죽게 왜 그래요? 왜 우리 헌트 쇼다운 기를 죽이고 그래요? 얼마나 재밌는 게임인데. 그 정도 갓겜 맞거든요? 아, 더럽게 안 보이네 이거. <coughs> 가자 가자 가자. 그리워하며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와 같은 일
근데 글로벌한 방송이라고 해도 있던 외국 팬 관리도 못했잖아. 로이가 애초에 이 방 왔던 이유가 양키 스트리머 중에 똑같이 댕댕이 face 쓰는 애 방송 보다가 흘러들어온 건데 로이를 Twitch에 방치해놓고.
가기를. 억울하면 카카오로 오라고 해. <laughs> 억울하면 로이 카카오로 오라고 해.
나 근데 투게더 지금 만들어놨는데 그 파스넷이 없어지면 투게더 쓰려고 했거든? 근데 파스넷이 안 없어진다. 그 내가 투게더까지 쓰게 되면 공지를 네 군데로 올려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로 올려야 돼서. 그래서 파스넷이 없어지면 투게더 쓰려고 했는데 모르겠다. 로이 그래도 가끔씩 와요. 로이, I miss you, 로이. 로이를 위해서 미국 친구가 한 명 더 생겼는데, 도모다치가 생겼는데, 로이 어디 간 거니? 부른다 로이 너. 미친. 나름 이쁜데? 이게 빛이 있으면 꽃이 펴지네. 바람 따라 따라따라 따라따라 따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따라 따라라따따 따다따라 따라라따라 따라따라 따라라따라 따라따라 따라라따 따라라따라. 누군가 푸시 메시지를 보내네. 당신은 사토와쿤입니까? 이제 확인해 볼게요. 잠깐만요. 지금은 당장 확인을 못하고 이거 끝내고 확인한 다음에 우리 같이 헌트 쇼다운 하러 갑시다. 근데 헌트 쇼다운 아시아 서버 없어서 ping 겁나 걸릴 것 같은데. 예전에 이스케이프 타르코바 느낌 날 것 같은데. 빠바라빠빠빠빠빠빠.
Mari, don't be fooled by the fact that this dog has a cute face. He's not a bad game player, but really bad guy. It's so cheap.
Cheap? No, I'm expensive. I'm not cheap. 그리고 안 팔아요. 파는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거의 끝인데 이거 챕터 4가 엔딩 아닐까? 동굴길이 나타나. 근데 도대체 캔들맨 이 게임의 내용을 1도 모르겠어요. 지금 계속 헛소리만 하고 있어가지고. 이건 솔직히 그냥 wallpaper engine이고 나 혼자 그냥 계속 헛소리하고 있는 것 같아.
바람 따라라라따라. 게임 귀엽지? 네가 더 귀여워. 너가 더 귀여워. 내 아이디가 왜 그래? 너 아이디가 왜 그러니? 따라따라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나나나나나나나나 드륵. 등대가 되고 싶어서 등대가 간 내용인 것 같다고? 아까 등대 나와서 넘겨지 힘든 겁니까? 어, 등대다. 옆에 뒤에 등대 있네 저기. 오늘도 비어네 이 거리 지나칠 때면. <laughs> 뭐야 저거. Nice quick save. 아, 왜 자꾸 삭제하래. 재밌는 게임인데. 지금 재밌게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우리 배려하며 삽시다 서로서로.
아, 더는 참을 수 없다. 당장 양초에 불 붙이기는 그만두고 쇼다운인가 쇼당인가 얼른 하러 갑시다.
<laughs>
게임 지루하니까 노래 부르고 이상한 드립 나오잖아. 빨리 가서 총알로 머리에 바람 구멍 내자. 죽이라 가자.
안돼 안돼. <laughs> 가자. 다음에 다음에 뭐 다음에요. <laughs> 나나나나. 아직은 안 돼요. 다음에 다음에 키류짱. 갑자기 키류, 아, 갑자기 용과 같이 하고 싶네. 왜 게임을 하고 있는데 다른 게임이 생각나는 걸까? Mad boys are kinda cute sometimes. 아, bad boys. Bad boy. Bad boy.
김인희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A bad boy.
충신 테스트가 요즘 잦은 거 보니까 댕댕이도 즐기는 것 같다.
충신 테스트라니요. 저 왜 저래? 저 왜 저렇게 타오르고 있니? 이니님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 그냥 옛날부터 신작 게임이 나오면 그냥 다 하고 있을 뿐이에요. 다만 요즘 게임들이 내가 이걸 건드리면 나오는구나. 죄다 이런 게임들인 것 뿐이야. 한동안 신작 게임이 진짜 갓게임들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눈치를 못 챘던 거지. 전 그냥 나오면 나온 대로 닥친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아!
아직도 댕댕이의 인격이 나를 거부하는구나. 난 댕댕이의 욕망이야. 밑바닥이라고. 지금 당장 화약 냄새 나는 전장에 뛰어들어서 이름 모를 유저들의 머리통에 새로운 숨구멍을 내는 게 너무너무 좋지만 종겜픽이라 참는 거잖아.
<laughs> 뭔 밑바닥이야. 내 밑바닥이라니. 나도 본 적 없는 내 밑바닥. 다 왔어. 됐어. 아이, 귀여워. 게임 아주 귀여워.
The vines vanish into a tranquil sea.
덩굴나무가 고요한 바닷속으로 사라집니다.
The distressed little candle has lost his way in the waters.
고통스러워하는 꼬마 양초는 물속에서 길을 잃습니다.
Suddenly, a brilliant wave of ripples appears.
그런데 돌연 찬란한 물결이 쳤습니다.
Could this be the way?
Could this be way? 영어 공부나 해야지 그냥. 방송 목록 본 거 아니거든요. <laughs> 따라따라. 와, 챕터 5도 있네. 떠오르고 잠기는 해초.
김혜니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